귀여운 아기 돼지 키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처음에 들어있는 가죽이 지저마, 지저분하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닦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코, 그리고 해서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뒷모습에선 이 돼지 꼬랑지가 보면 실이 있고요. 요거는 여기 할용 실 따로 놔두고, 그리고 돼지 꼬랑지에 들어갈 꽃잎, 그 다음에 눈알이 들어가겠습니다. 눈알 이걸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눈이 붙을 이 펠트지를 붙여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, 눈알도 이렇게 붙이든 이렇게 붙이든 쏙 음, 이렇게 해줍니다. 음, 자, 이렇게 매듭을 져주고 이렇게 해서 구멍이 보이는 곳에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까지 왔으면 완성. 자, 끝에는 매듭을 져주면 됩니다. 한 번이 불안하면 또 이렇게 해서 해주고, 여기 보면 구멍이 두 개 있어요. 요 두 개, 요 두 개 있는 거 이렇게 되고, 한 구멍 이렇게 찝어줄 거예요. 마찬가지로 매듭 져주시고, 그리고 나머지 한쪽 구멍에다가 음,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다시 매듭. 그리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. 이거는 가운데 요 구멍 두 개 있는 거 적당히 오면은 그때 해주시면 되고, 자, 보면 여기 구멍 첫 번째 목 옆에 요 첫 번째 여기랑 여기가 구멍이 될 거거든요. 그래서 바로 해도 되지만 음, 이렇게 미리 위치를 잡아 놓으면 이따 실수하지 않겠죠? 끝에 안 될 때는 이렇게 잡아주시고, 음, 구멍이 있는 게 이렇게 보면은 첫 번째 여기, 여기 아래 목 옆에 있는 이 구멍을 이렇게 해서 보면 구멍이 이렇게 보이죠? 이렇게 돼서 맞추면 됩니다. 여기 매듭을 져주시고요. 여기 보면 여기는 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만큼을 창구멍을 남겨 놓을 거예요. 음, 편하게 하려고 여기 귀 밑에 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해서 하면 매듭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 사이에다 매듭을 넣으려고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매듭 들어갔죠? 그러면 귀를 이렇게 맞추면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 거예요. 마찬가지로 앞으로. 자, 여기까지 실을 다 바느질을 했으면 솜을 갖고 이렇게 해서 셋 하고 접어서 아예 이렇게 넣어서 해도 돼요.
자, 여기까지 왔으면 이렇게 해서 매듭을 져주고 음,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몸통은 완성. 자, 이제 여기 끈을 매달아 줄 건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넣어갖고 해도 되지만 바늘에다 끼우는 게 훨씬 편하니까 이렇게 끼워주시고 음, 원하는 모양으로 음, 빼주시고 그 다음에 리본을 예쁘게 아기, 귀여운 아기 돼지 삼형제 완성.